네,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한자교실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나나요? 네, 밭전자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위에 싸개 튼 모양이었습니다. 어, 무슨 까닭에 저게 나왔을까 해서 까닭유자라고 했죠? 떠올려져야 됩니다. 예, 까닭류. 까닭류 옆에 왼편에 삼수변 물방울 모양의 점이 찍혔습니다. 그건 무슨 글자라고 했죠? 예, 곡식이 났는데 그것을 꽉 짰더니 물 같은 게 나왔다. 기름 유자입니다. 자, 말미암을 유자가 중간에 들어가 있고요. 위에 열십자 두 개가 있어요. 이십일 년이나 시간이 지났답니다. 그랬더니 사방팔방이 어떻게 됐어요? 누렇게 변했습니다. 누를 황자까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습니다. 오늘은 새로운 글자 또 선생님이 세 개를 가지고 왔어요. 이 세 개는 앞에 거 두 개를 합치면 또 마지막 새로운 글자가 탄생됩니다. 한자는 선생님이 항상 이야기했습니다. 쉬운 것부터 하고요. 그 배운 글자와 연결된 새로운 글자를 배워야 재미있고 오래 기억이 됩니다. 오늘 배울 새로운 글자는 바로 이겁니다. 짜잔. 자, 어, 선생님 저 이걸 알아요. 네, 뭔가요? 네, 말씀 언자입니다. 언, 말하다. 말하다야 언자입니다. 이게 왜 말하달까요? 아, 선생님 여기 입구자가 있잖아요. 그래요. 말은 입으로 하죠. 그런데 그럼 요 위에 있는 요 모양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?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. 뭐 나팔 모양이라고 하는 설도 있고요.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쉬운 예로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뭐냐면 여러분 말할 때 입으로만 말하나요? 음, 입으로만 말해요? 입으로만? 마마마마? <laughs> 자, 입 안에 있는 혀를 움직이면서 말을 하죠. 혀를 쭉 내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자, 혀를 쭉 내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어, <laughs> 다시. 자, 네. 그리고 맨 아래는 입구자가 있습니다. 이게 무슨 글자라고요? 네, 말씀 언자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른 지음 글자를 배워보겠습니다. 다음 글자는 점이 두 개가 찍혀 있고요. 자, 사람 인자가 들어갑니다. 어? 이게 무슨 글자일까요? 선생님 저 이거 알아요. 불화자예요. 알고 있었어요. 네, 불화자 맞습니다.
이게 왜 불의 모양일까요? 앞, 안에 들어있는 것이 사람 인자랑 비슷하지만 또 이런 모양도 돼요. 여러분 혹시 캠프파이어 가면 이렇게 모닥불 피워놓죠. 모닥불에 장작을 이렇게 이렇게 걸쳐 놓습니다. 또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걸치고 걸친 다음에 불을 붙여요. 그러면 불이 활활 타오르겠죠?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. 이 모양을 본뜬 것이 불화자입니다. 그래서 불이 타오릅니다. 어디에? 나무 장작에. 자, 불화자입니다. 선생님, 근데 아까 말씀 원자랑요, 이 불화자랑 아무 연관도 없잖아요. 이게 왜 연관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거죠? 이제 곧 연관이 생길 거예요. 오늘의 세 번째 글자가 바로 하이라이트입니다. 바로 이 글자 때문에 선생님이 두 개의 글자를 알려준 거예요. 마지막 글자는 이겁니다. 짜잔! 말씀언이 있고요. 말씀언 옆에 불화자를 적는데 불화자가 두 개나 있어요. 어? 불이 두, 모닥불이 두 개나 있고 그 옆에 말이 있다고요? 불 두 개, 말 하나. 이게 무슨 뜻인가요? <laughs> 여러분들도 캠핑을 가면 기억나나요? 모닥불을 피워놓고 이게 모닥불을 활활 피워놓은 모습입니다. 불화자 두 개가 있어요. 모닥불 주위에 앉아서 무엇을 하나요? 네, 물론 맛있는 걸 구워 먹죠. 그러면서 먹기만 하나요? 이야기를 나누죠. 아빠 어린 시절에는 어땠고 엄마 옛날에는 어땠단다. 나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등등 재밌는 이야기가 오고 갑니다. 그래서 옛날 사람들도 비슷했나 봐요. 모닥불을 피워놓고 그 주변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눈다고 해서 이야기 담자라고 합니다. 말씀 담자라고도 하고요. 여러분 담소를 나누었다 할 때도 이 담이고요. 야, 너의 한번 경험담이 있으면 경험담을 얘기해봐. 경험담을 한번 적어봐 할 때 담자가 바로 이 담자가 됩니다. 아, 이렇게 이 두 개의 글자가 연결이 되는구나. 네, 모닥불을 피워놓고 그 옆에서 재밌는 이야기, 말을 나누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말씀 담자입니다. 오늘의 한자 기억하기 쉽겠죠? 네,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. 말씀언입니다. 입구자가 있고요. 입으로 말을 하니까요. 그리고 또 혀를 사용해서도 말을 합니다. 혀를 내민 모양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. 불화자입니다. 장작을 쌓았어요. 장작 옆에서 불꽃이 두 개 일어납니다. 불화자입니다. 말씀언과 불화를 합쳤습니다. 그러면 무엇이 된다? 모닥불 주위에서 오손도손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이야기 담자, 말씀 담자가 됩니다. 오늘 우리가 또다시 재밌는 이야기를 통해서 세 개의 글자를 익혔습니다. 내일 또 다른 흥미있는 한자 이야기를 들고 선생님이 찾아오겠습니다. 내일 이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